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기는 양민입니다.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이 아쉽게도 2020년 6월 11일부로 서비스가 종료되는 것으로 결정이 나버렸습니다. 그냥 이렇게 끝내긴 아쉬워서 유비전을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려 합니다. 예전에 유비전 찍었을 때 유비 목소리 컨셉 이상하게 잡았다고 <laughs> 욕 엄청 먹었는데 다시 찍으려고 해도 너무 장편이라서 엄두가 안 나서 미뤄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섭정이 코앞이니까 하려면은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밀린 숙제 처리하는 기분이네요. 그래도 게임적으로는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굳이 3인장 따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고 정말로 즐겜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죠. 연의 유비전 첫 번째 스테이지, 장세평의 부탁. 유비, 자난 현도. 그는 중산전왕의 후손으로 황실의 피를 이어받았다. 하지만 집안이 몰락하여 유비는 탁현에서 돗자리를 짜서 생계를 이었다. 유비는 모친이 학문을 익히길 원해 노식의 문하에 들어갔다. 이곳에서 공손찬을 만나 친분을 쌓으며 공부를 지속하였으나 집안 사정으로 인해 오래 할 수가 없었고 다시 탁현으로 돌아갔다. 황실의 후예. 장세평은 유주의 거상으로 유비와 돗자리를 거래하고 있었다. 유비의 사정을 알고 있는 그는 유비를 도와주기로 한다. 유비, 이렇게 많은 돈을 그냥 주신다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이 돈은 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돗자리를 짜서 스스로 벌겠습니다. 무슨 부탁입니까?
좋소.
대인의 부탁이라면 뭐든지 들어드려야지요. 그동안 저를 도와주신 것들도 있으니.
자,
나와 함께 도적을 토벌할 사람은 없어. 성금을 받았으니 보수는 충분히 줄 수 있어. 아무도 없잖아. 누구한테 말하는 거지? 잠시만, 내 말 좀 들어보시오. 나와 함께 도적을 토벌할 생각이 없어. 어?
아,
사람 모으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구나. 응? 잠깐, 내 말 좀 들어보시오.
음,
약장수? 나는 약장수가 아니요. 같이 도적을 토벌할 사람들을 모으고 있어. 오, 같이 갈 생각이 있는 것이요. 그렇소. 탁현에서 돗자리를 짜서 팔고 있어. 나는 노식님 문화에서 병법을 배웠어. 혼자서는 불가능하겠지만 사람을 모은다면 가능할 것이라고 믿고 있어.
자,
비록 지금은 생활이 어려워 돗자리를 짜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꿈을 품고 있어. 언젠가는 그 꿈을 이룰 것이요.
음,
관우, 처음부터 관우를 만나? 그리고 장비. 이런 행운이 정말 고맙소. 보아하니 엄청난 호걸로 보이는데 다른 사람은 필요 없을 것 같소이다.
자,
자, 그럼 어서 도적들의 본거지로 가도록 합시다. 바로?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누구냐?
집신을 삼듯 천하를 담겠네.
이 나를 지나칠 수는 없다.
잊지 마세요. 보급의 중요성을.
어서 출발합시다.
도적들은 입구 수비에만 집중하고 있어. 따라서 측면 공격에는 약할 테니 산을 타서 측면을 기습하도록 하겠어.
좋소.
알겠어. 도착하면 불을 지르도록 합시다.
예, 자,
출발!
어흠.
시작했군. 대장으로서 뒤처질 수 없지.
쌍검!
야!
예!
너희들을 토벌하러 유비가 왔다.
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하오.
처음은 뭐 별거 아니겠죠?
자, 전군, 나를 따르라. 익혀라. 내가 전운장이다. 형님, 어서 갑시다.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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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역시 다들 괴물이야.
만무불항의 힘을 보아라.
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
자, 이거 하나면 아픔이 싹 가실 거예요. 받아라!
자, 전군, 나를 따르라. 익혀라, 익혀라.
끝났죠? 싸움이란 이런 것인가. 손에 땀이 나는군.